안녕하세요. 자, 지금은 이제 고추 칼슘 붕소 엽면 시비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. 아, 이렇게 꾸준히 했는데도 어, 고추가 칼슘을 잘 못 받아, 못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 이제 고추가 칼슘을 잘 받아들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, 간단하게 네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어, 농업기술센터에 가서 토양검사를 받아야 됩니다. 그 받아가지고 우리 밭의 산도를 육에서 칠로 만들어야 돼요. 왜냐면은 칼슘이랑 비료들은 대부분 육에서 칠 사이에서 어, 가장 잘 받아들입니다. 그리고 특히 칼슘은 피에이치가 오 점 오 이하이면은 아예 흡수를 거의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피에이치 농도가 엄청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이제 칼슘을 받아들이려면은 첫 번째가 피에이치 육에서 칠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고요. 우리 밭의 땅을. 자, 두 번째는 두둑의 높이는 최대한 크고 높게 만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지 어, 칼슘을 잘 받아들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칼슘을 뿌리로는 우리가 사십 퍼센트 받아들여, 육십 퍼센트 받아들여요. 뿌리로는 흡수를 육십 퍼센트 하고 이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합니다. 이게 뿌리로 줬다고 엽면 시비를 안 했을 경우에도 칼슘 결핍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네 번째는 어, 관주 및 엽면 살포는 어, 칼슘은 특히 해질녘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에 하는 것을 어, 권장을 합니다. 그래야 고추가 칼슘을 가장 잘 받아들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것은 어, 칼슘을 받아들일 때도 뿌리에 수분이 충분해야 돼요. 그래서 어, 고추의 뿌리에 수분이 충분할 때 칼슘을 가장 잘 받아들이니까 어, 어, 뿌리에 이제 수분을 충분하, 충분하게 주고 어, 그 뒤에 어, 고추에 칼슘을 주시면 됩니다. 결론적으로 물을 먼저 주고 난 뒤에 어, 고추가 충분히 물을 빨아들인 다음에 어, 대부분의 다 영양분은 어, 그 뒤에 줘야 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하고 어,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